삼성전자를 좀 가지고 왔는데요.
어, 이렇게 떨어졌을 때 오히려 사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일단 뭐 현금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저는 신규 매수를 해도 괜찮다라는 말씀을 드리는데, 일단 보유자분 입장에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위기의 종목을 좀 가지고 왔는데, 일단 이 코너 자체 이름이 위기의 종목이다라고 해서 너무 극단적으로 생각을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네.
제가 삼성전자가 안 좋아서 지금 가져온 건 아니고요.
<laughs> 네.
일단 삼성전자를 가지고 온 이유는 아무래도 액면 분할 이후로 개인 투자자분들이 굉장히 많이 산 종목이고, 또 많은 분들의 가격대가 오만 원 초반대 혹은 사만 원 후반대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좀 한번 언급을 드리려고 갖고 왔는데요.
맞아요. 네.
삼성전자가 최근에 뭐 반도체 아이티 고점 논란, 뭐 신규 모바일 핸드폰에 대한 흥행 기대, 뭐 이런 것 때문에 계속해서 조정을 받고 있고, 또 일 분기를 뛰어넘지 못하는 이 분기 실적이 나오면서 아무래도 기관과 외국인의 바스켓 차익 실현 물량, 실망 매물이 좀 나오면서 조정을 받고 있는데요. 일단 저는 걱정할 것은 아니다라고 봅니다. 다만 한 가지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아무리 좋은 주식이라도 그 전에 이제 시세를 한번 냈었던 그 모멘텀과 성장성을 뛰어넘는 재료가 나오지 않는 이상 다시 주가가 가기까지는 시간이 굉장히 좀 오래 걸린다라는 것을 좀 인지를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삼성전자를 좀 가지고 왔습니다.
음. 네.
삼성전자를 저한테 가장 많이 문의 주시는 분들의 가격대가 얼마냐면 사만 팔천 원에서 사만 구천 원 가격대에 사 계신 분들이거든요.
어. 네.
그러니까 액면 분할 이후로 이제 떨어진다 떨어진다 해서 이제 사신 분들인데, 저는 그분들한테 누차 말씀드리지만 삼성전자는 삼성전자입니다.
네.
삼성전자가 여기서 더 빠지면 이건 삼성전자의 문제가 아니고 우리나라 이제 시장의 문제가 되는 그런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 오거든요.
네. 사실 배신감 좀 느꼈어요. 삼성전자가 왜 이래?
그, 그쵸.
이러면서.
근데 이제 삼성전자의 이제 성장 모멘텀으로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백팔십 조 투자를 힘을 입어서 파이브지 또 자율주행 그리고 이제 폴더블 폰, 그러니까 성장 모멘텀은 충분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은 충분하다라는 관점에서 일단 보유자분들 입장에서는 더 이상 추가 매수, 그러니까 비중 확대보다는 그냥 현재 보유 비중과 평단 그대로 유지를 좀 하시는 것이 오히려 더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오늘 위기의 종목으로 가져왔습니다.
음. 어. 네. 네, 위계 종목이라고 해서 매도 솔루션이 아니라 그냥 네, 보유하면서 차분하게 그냥 가져가는 전략, 기다리는 전략이 필요한 종목으로 삼성전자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맞습니다.